클린 났다.
캐서디.
윈스턴인가? 어? 일리아리.
저, 저 뭐 보이는데? 윈스턴 있는 것 같아요.
인스타 게임.
네, 윈스턴이에요.
확인 확인.
원숭이.
윈스턴 트레, 일리아리 아나.
그래서
스카님 테레.
트레 여기 안.
습까만 봐.
테레 원 테레 원 테레.
습까만 보는 중.
헬벤.
어, 안녕하세요.
호빵팟.
안 보여.
저 이 층 갈까요?
좋다.
원숭이 필 원숭이 필. 네.
진짜 필, 진짜 필, 진짜 필, 진짜 필.
나 이 층 가야겠다.
트레 반 트레 반.
발빨리.
어머머머머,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 이거 맞아?
오, 메르시, 메르시.
<laughs> 아니, 아니, 이거. <laughs> 아, 잘못 눌렀어.
좋았다. 나 이 층 갔어야 되는데. 깨비.
아, 잘못 눌러가지고, 아, 급발진했어.
살았다, 살았다.
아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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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이중 윈스턴?
진짜?
저 아나 뽕 찍었거든요?
아, 필인데 까비.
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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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
잘
나이스.
나이스.
재웠는데.
나이스. 그래. 그래, 오케이.
예.
이 층 고? 이 층
이 층 뛸게요.
고 고 고 고.
일 배, 일 층 일 배, 일 층 일 배.
아, 우리 같이 맞았어!
코너
어, 살려줘! 아!
일리하기.
아, 뒤에, 뒤에 일, 이, 일, 이 혼자, 일, 이 혼자.
어, 어.
아, 누구 하나는 화물 밀어줘, 화물 밀어줘, 화물 밀어줘.
한번 트레랑 윈스턴.
우리 궁 많잖아. 나 이거 발키리 쓰고 바꿔줄게, 이거 내가.
아, 나, 메르시한테 그냥 뻥 주고 살릴걸.
원, 윈스턴, 윈스턴.
어.
이 층 윈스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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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너무, 너무 손해, 너무 손해야.
제가 한번 밀게요. 포인트 잡아.
앞으로 질게요.
뒤에 트레 있어. 펄스 있다. 조심해. 여기.
트레 헤드 한대 트레 헤드 한대.
아, 필. 어우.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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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알갈.
아, 수면 맞았다.
백잘.
나이스. 여기 하나 원이에요. 하나.
아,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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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 좀 조금만 붙으면 밀어.
할만한데 할만한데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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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윈스턴만, 윈스턴만.
윈스, 윈스.
내가 여기서 위협할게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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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나이스, 요.
짤,
<laughs> 나이스요.
됐다.
안돼, 꼬였다.
나이스.
아, 욕했는데 안 오네, 이번엔. <laughs>
아, 힐 금이요.
<laughs>
아까 호되게 당했잖아. <laughs>
여기 오른쪽에 트레, 오른쪽에 트레.
나 여기, 나 여기, 나 여기.
이제 캐서디.
화물. 말이 안 나오냐.
테레 뒤에, 테레 뒤에.
떨어졌다. 떨어졌어요?
네.
가는 중.
궁 있어가지고.
오, 쏘리, 쏘리.
Oh my god. 죄송해요. 제가 못 줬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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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, 쏘리.
나는 꾸준히 화물 미는 타입이야.
아, 트레가 있네, 여기.
이러면 도망가. 갈게요.
와우.
네.
트램 잘하신다.
어, 수면.
<clears throat>
어, 수면 잘 맞추시네.
역행 없다.
다리는 못 잡는 중.
이거 화물 제가 계속 홀딩 할 테니까 이 층 밀어보실?
밖에 빠짐? 아, 예.
네.
네.
여기.
오케이.
야, 왼쪽에 트레 소리 나는데 어디서? 아니야?
자꾸 깔짝거려.
화물 밀어주세요. 음, 이 층 밀게요.
아, 나 부족할 수도 있긴 해.
힐 밴 빠졌다.
아이고.
힐 밴 다.
힐 밴, 힐 밴, 힐 밴 끝나고, 힐 밴 끝나고.
이제.
호빵, 호빵.
아, 너무 아프다.
아이고.
<clears throat>
돌짤, 돌짤.
그러면 난 앞에서 죽어. 여기서 살아와야 돼? 이 층에 트레 있고 펄스 있는
돌짤.
됐어요.
펄스 여기 이 층에. 아니 펄스가 아니고 제 이름 뭐야? 트레.
나 네 번이나 죽었어.
괜찮아.
트레 이렇게 먹고.
트램 빠지고. 같이 압박 좀.
이 층에
미스, 미스, 미스.
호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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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빵.
어, 빼고.
됐어요?
어, 나 맞았다.
와우!
아이고.
아이! 이. 아프네.
아니, 와.
어, 시나이, 시나이, 시나이?
아, 나이스, 안, 안, 나이스.
<laughs> 아니 억울하다. 이미 알아 얘.
<laughs>
알았다.
까비.
시, 시나이 난다고 숨, 팀보도 조용히 하셨어.
<laughs> 저 멀티 못해요.
<laughs> 디트레?
아,
아, 트레가 바로 쫓아오네. 어딘지 바로 읽네.
아, 트레. 너무 거슬리고. 이거 오른쪽으로 밀면 안 되나?
알렸어요? 저희 민수?
달린 거 확인.
어, 저 자요?
자, 맞아줄게요.
땡큐 땡큐.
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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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이 층 여기 뛸 수 있나?
채워놨어.
아, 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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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.
깨우지 마, 깨우지 마, 깨우지 안 꼈어, 안 꼈어.
이 층 뛸 수 있나? 뛸 수 있나? 뛸 수 있나?
아이고.
으.
뺐어, 빼자. 아, 떨어졌다.
아나 반 아나 반.
다 깨고. 일, 이 볼게.
윈스 윈스. 어, 쏘리.
이 초만, 일 초만.
일, 이, 일, 이, 일, 이.
안돼. 일리아리 원 일리아 아나 아나 원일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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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역행 빠짐, 역행 빠짐, 트레, 역행 빠짐.
어, 밀면 그만이야?
윈스 피 윈스 피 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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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
깨져줘, 깨져줘.
원스필 원스필 윈스도 필.
원숭이 개피, 원숭이 개피, 원숭이 개피.
세 번, 원숭
나이스 밀었어요.
나이스.
어, 밀었어?
어,
나이스.
또레이서 여기 갔는데? 뭐하냐, 아스카야?
트레온, 트레온.
아, 이 층에, 이 층에, 이 층에, 이 층에.
뭐야, 이거 안 죽어?
나이스.
나이스.
아, 아, 나 너무 걱정스러워. 나 안 무는 것 같아.
<laughs>
이 층 일, 이. 디바 나옴?
이거 하나.
저 이 층 가는 중, 저 이 층 가는 중.
나, 나 밀고 있어.
이 층 올라오면
골목 밀 때쯤에 이 층 뛸게.
이 층?
가자. 하나 힐 밴 빠지고. 나이스 힐 밴. 힐 밴 좋다.
트레 트레.
하나. 힐러 다운.
나 쿠키가 없어서. 아, 나 필인데? 아, 나 잡으면 돼.
이 층에 일리아리 원이에요. 뒤에 이 층.
잡아.
원 소저 원.
뭐야, 이거 터치 안 해?
디바 반 디바 반 디바 반.
<laughs> 터치 안 해.
나이스.
우리 방패 들고 <laughs> 베이팅하네.
<laughs>
쟤 갈렸어.
<laughs> 아니, 디바가 갑자기 맥크리 보러 가.
아, 소전도 딸피여가지고 소전도 딸피고 디바도 딸피여가지고 그 안 나오더라고요 거점에서.
아, 소전이었나? 아, 너무 웃기다, 진짜로.
이번 판에 버스 탔네, 버스.
아, 윈스턴, 너무 옛날 얘기 아니야?
아니, 저 육 킬 다 스카님이 한 거임. 저 십사 킬 봐봐. 저거 절반 나야.
디바 저예요.
<clears throat>
감정이 실린 것 같은데.
나만 보더라고.
너무 억울하다.
나보고 어디 힐러 주제에 자기랑 다 있으려고 하냐는데? <laughs>
<laughs> 아, 다 있지도 않은데 왜 나 묻은 거야?
아, 딱 대라, 진짜로. <laughs> 진짜 혼난대. <laughs>
윈스턴.
예.
보자.
소전 윈스턴. 하나 있어요?
미스 여기.
어?
수면 반.
어, 없어졌어.
아이고.
오오오오. 관통당했어.
뒤에 일 점?
헬 올라왔어요?
일 점, 일 점.
살짝 살릴게요.
<laughs> 내가 던졌네.
힐 받고 가요.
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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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알갈. 저 물려요.
원숭이
자, 자, 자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날라왔어요.
아!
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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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레.
관통, 관통당했어.
네, 힐 받고 갈게요.
아, 진짜.
아, 힐 없구나. <laughs>
<laughs>
포인트, 포인트.
저거 토르한테 쏘는 건데.
원숭이 반.
트레 지하에. 트레 이 층, 트레 이 층.
우리 아직 하나 없어요?
맥린 조심, 맥린 조심.
아니,
아, 브린 조심.
천천히 하래, 천천히.
봤어. 나 뺄 거야.
방벽, 방벽. 윈스, 윈스, 윈스 혼자 뛰었다, 혼자 뛰었다, 혼자 뛰었다.
미스 잡다, 미스 잡다, 미스 잡다.
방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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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울.
소원필, 소원필.
아나 여기, 아나 여기.
알갈, 알갈, 알갈.
야, 뭐 도는데? 방에?
여기 소원.
방에 돈다. 방에 키리코랑,
소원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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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원필.
덤비는데 진짜?
나이스.
아나 있어, 아나, 아나.
알라.
제 트레도 있어요?
아나야.
저기 없고.
안돼!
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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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진짜.
네, 트레, 트레. 키리코,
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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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키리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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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코.
키리코, 키리코, 키리코.
뒤에 좀 애들 많은가 본데?
일포.
키리코 하나 키리코 하나 키리코 하나.
자, 키리코밖에 없어요.
어, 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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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
똥 있어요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이겼다.
뽕부리? 둔피 나왔어요.
여기 나왔어요?
둠피 여기 있다.
할 수 있을 듯?
이 층 둠.
야, 잡았어! 우리 너무 무서워.
나이스.
하나, 둘, 셋, 깡! 이게 어디 갔냐?
이 층?
텔 역행 빠진 거. 역행 펄스 다 빠진 거.
손 넘는 거, 손 넘는 거, 손 넘는 거.
여기.
숨 뽑는 거 확인. 정화 없어요.
금피 이 층? 못 갔어요?
다 왔어요?
나 왜 이 층 안 올라가지? 아,
아, 수면 빠지고. 키리코 이 층 필.
깨고 필.
둠피, 둠피.
캐서디 나왔어요, 캐서디.
힐 받고 갈게요.
저 케찹 있어요?
뻥 있어요?
뽕 확인. 어, 아.
아, 왜 그러나? 왜 그러나?
뽕 살리는데 써도 돼요?
나 아파.
뽕 살리는데 써도 돼요.
살려줘! 내려와야 돼.
드랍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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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랍해.
맥맥맥맥맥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<laughs> 겁나서 그냥 튀어서 버려.
이번에 나노인스 가죠.
오케이, 오케이.
어.
바꾼다.
뭐야, 어디까지 가는 거야?
여기까지. 어, 차징 채웠어? 나 몰라.
안 쳤어, 안 쳤어, 안 쳤어. 어, 잘못 뛰었다. 나이스, 나노.
나이스. 보시오 여기.
정, 정의는 승리한다.
역시 블랙워치 녀석들.
아, 뽕수, 뽕개구리.
뽕, 뽕, 뽕,
돌아가. <laughs>
쿠키 하나만, 쿠키 하나만. 나 쿠키 하나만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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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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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다행이다.
나이스. 뭐야, 나 혼자 팔, 나 혼자 한 자릿수네?
<laughs>
<laughs>
힐러, 힐러, 힐러.
<laughs>
나 정신 공격을 했어.
<laughs>
멘탈을 그냥 뒤흔들어 버렸다.
어우, 잘 모셨다.
나이스.
오.
나이스.